네, 어, 서울시립대학교 이천십팔 년도, 이천십팔 년도, 아이고, 이천십팔 년도 서울시립대입니다. 일 번 문, 문항이었습니다. 어, 풀어보겠습니다. A번은요, 날로 주는 문제입니다. X를 탄젠트 세타로 치환하시고요. 이거 이 번 문제 풀 때 써먹으라고 준 거거든요. 어, 그러면 디엑스는 시컨트 제곱 세타 d세타, 어, 적분 구간은 영 넘으면 영이고요. 일 넘으면 사분의 파이, 일 더하기 탄젠트 제곱 세타, 시컨트 제곱 세타 d세타인데 뭐 이거 두 개 똑같은 거 아시죠? 음, 일을 적분하는 거니까 세타 영 사분의 파이가 돼서 음, 사분의 파이가 되겠습니다. B번 문제 보시죠. 뭐 이런 그래프가 있다고 하네요. 음, 유명한 그래프죠. 어, 그래서 x로 묶으시면 x 플러스 루트 삼, x 마이너스 루트 삼 이렇게 묶여서 어, 뭐 이런 식의 그래프입니다. 그런데 영보다 작을 때만이니까 요 녀석만이죠. 그래서 요 녀석만 가지고 있겠고요. 얘 극값 구해보면은 이거 마이너스 일 대 이인 거 아시면 되고, 그래서 요거는 필요 없어요. 그죠? 자, 그 다음 요 녀석 그려야 되는데, 요 녀석은 미분해 보시면 영보다 커서 증가함수거든요. 그래서 어, 증가로 그려야 됩니다. 그래서 일일 때 이 지나가거든요. 일일 때 이 지나가고 일 집어넣으면 이죠. 이렇게 이 지나가고 이렇게 증가함수입니다. 그래서 두 개 그리면 이렇게 됩니다. 자, 이거 A로 얘와 A의 교점주, 뭐 A 영에서 이 사이에서, 그러니까 이렇게 끝죠. 여기, 여기, 여기서 만나는데 가장 큰 좌표를 엠에이, 이 녀석을 엠에이, 이 녀석은 제일 작은 거를 small 엠에이라 하자. 이때 에프티는 엠에이 빼기 엠티라고 하자. 볼까요? 음, 엠에이는 음, 자, 보세요. 자, 일단 이 그래프가 일 더하기 x제곱분의 사엑스 제곱인데 이 녀석 equal a, 이 방정식의 근이 엠에이입니다. 맞아요? 아, 그러면 아, 여러분들이 이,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이 녀석은 F, 이 녀석을 제가 어, 에프엑스라고 할게요. small 에프엑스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이 녀석은 뭐 지엑스라고 할까요? 뭐 여기까지만 하게 될 텐데, 이 에프엑스라고 하면 엠에이는 F inverse A가 됩니다. 그죠? 왜냐하면 에프엑스 equal A에서 나 X가 궁금해. 엠에이가 X니까. 그러면 F inverse를 씌워서 F inverse에 할 수밖에 없겠죠. 즉 역함수 개념에 대해서 묻고 있는 문제입니다.
F inverse A가 됩니다. 즉 여기는 A 자리에 T 넣었으니까 에프티라는 것은, 아이고, F라고 쓰면 안 되겠네. F를 써먹었네. G, 에이치엑스라고 그럴까요? H inverse X가 되는 거죠. 따라서 에프티는 H inverse T 빼기, 그 다음에 자, 얘는 역함수가 요 부분이랑 요 부분이랑 따로 존재하죠. 왜냐하면 일 대일 대응일 때만 역함수가 존재하기 때문이죠. 여기는 뭐 케이엑스라고 그러면 안 쓸 거지만 이거, 이 부분을 지엑스라고 그러면 얘는 G inverse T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녀석을 영에서 이까지 H inverse T 빼기 dt 분리할게요. 영에서 이까지 G inverse T dt 이렇게 역함수 적분하는 문제입니다. 역함수 적분하시는 문제는 저한테 수업 들어보면 기계처럼 하시겠지. T를 뭐로 치환해요? 에이치에스. 얘도 T를 에이치에스 이런 식으로 지에스 이런 식으로 치환하시면 모든 게 해결되죠. 됐나요? 풀어볼까? 아, 이 녀석부터 해볼까요? 그러면 자, 일단 H 미분하시면 디티는 H prime S 디에스죠. 그러면 이 녀석은 H inverse의 에이치에스 그 다음에 H prime S 디에스고요. 그래서 영에서 이인데 잘 보시면 여기 그림 보면 다 나와요. 이일 때 x값 일이고요. 영일 때 x값 영이에요. 따라서 영부터 일까지로 바뀌죠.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이 녀석은 어, 항등함수니까 s가 되죠. 영에서 일까지 에스에이치 prime S 디에스 이거 적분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녀석은 뭐 적분하는 문제일까요? 자, 보세요. 얘는 요렇게 있죠. 마이너스 일, 아, 여기 마이너스 루트 삼이죠. 어. 마이너스 루트 삼이고 여기는 일이니까 자, 영부터 이까지 적분은 어, 마이너스 루트 삼부터 일까지 적분이 되겠고요. 그죠? 어, 마이너스부터 아, 아니 마이너스 루트 삼부터 여기까지죠. 마이너스 일까지 여기죠. 마이너스 일까지 적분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합성을 똑같이 하시면 얘도 어떻게 돼요? 디티는 G prime S 디에스가 되니까 G inverse의 지에스 그 다음에 G prime S 디에스 이렇게 돼서 루트 삼분의 일 마이너스의 S G prime S 디에스 이렇게 됩니다. 자, 됐나요? 음, 적분해 볼까요? 아이고, 한 장 추가해야겠네요. 자, 먼저 영에서 일까지 S H inverse, 아, H prime S ds 적분하셔야 되는데 에이치에스가 뭐냐면 음, 우리 이걸 에이치엑스라 적었죠. 음, 일 더하기 s제곱분의 사 에스제곱입니다. 됐나요? 이거 적분하라는 거죠. 자, 부분 적분하시겠습니다. 어, 미분된 거 적분 영, 일 빼기 integral 영에서 일까지 적분된 거 미분하고 얘 그대로니까 에이치에스, 디에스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적분 결과는 일 곱하기 에이치 일, 영 집어넣으면 영이고요. 빼기 이 녀석 적분하게 되는데 이 녀석은 일 번을 왜 풀었을까요? 사 빼기 일 더하기 s제곱분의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사 있어야 되니까 이렇게 하시면 어, 되죠? 그러면 이 녀석은 영에서 일까지 사 빼기 일 더하기 s제곱분의 사 디에스고요. 그러면 에이치 일 빼기 사 적분하면 사잖아요. 그래서 빼기 사 더하기 integral 영에서 일까지 네 배의 일 더하기 s제곱분의 일 디에스가 되는데 이 녀석 사분의 파이고요. 에이치 일은 여기다 일 집어넣으시면 이분의 사니까 이가 돼서 이 빼기 사 더하기 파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 결과는 마이너스 이 더하기 파이 이렇게 되겠네요. 됐나요? 자, 그 다음 계속해서 마이너스 루트 삼에서 마이너스 일까지 S, G prime S, ds 역시 똑같습니다. S, G S 마이너스 루트 삼 마이너스 일이고요. 빼기 영에서 영이 됐다. 어디 갔니? 마이너스 루트 삼에서 마이너스 일까지 지에스, 디에스. 역함수 적분 못하면 안되지. 자, 지엑스는 아까 함수가 뭐였어요? 어디 갔니? 엑스 삼승 빼기 삼 엑스 됐나요? 그러면 하나씩 계산해 봅시다. 마이너스 G 마이너스 일 더하기 루트 삼 G 마이너스 루트 삼 됐나요? 빼기. 자, 적분하시면 사분의 일 엑스 사승 빼기 삼 엑스 이분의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루트 삼 마이너스 일 뭐 이 정도 되겠네. 자, 마이너스 루트 삼 근이니까 얘는 영일 거고, 여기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 더하기 삼이니까 이라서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요. 빼기 여기 이렇게 대입해보면 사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삼, 어, 그 다음에 제곱하면 마이너스 사분의 구, 그 다음에 제곱하면 삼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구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마이너스 이에 차근차근해. 일 빼기 육 빼기 구 빼기 십팔 얼마야? 음, 십오, 삼십이, 일 얼마죠? 마이너스 십오 마이너스 팔 하면 십칠 하면 삼십이네. 사, 팔 삼십이니까 마이너스 팔 십인데? 어, 계산 잘못했네. 네. 어디가 틀렸죠? 마이너스 이는 맞고요. 사분의 일 x 사승 맞아요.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사분의 일 맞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분의 삼도 맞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분의 삼도 맞고, 루트 삼 제곱 하면 삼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구. 아, 얘가 더하기 이분의 구구나. 그죠? 어, 마이너스 붙어서 바보 같은 짓을 했군요. 자, 그러면 십구에서 십에다가 얼마지? 십구에다가 십오 빼면 사네요. 어, 사 플러스 사네. 그럼 일이네요. 마이너스 삼이 되겠다. 자, 그래서 마이너스 이 파이 빼기 마이너스 삼이죠. 어, 우리 이거 두 개 빼야 되죠. 빼기죠. 어, 따라서 얼마죠? 일 더하기 파이가 답입니다. 됐나요? 역함수 적분 문제였습니다. 이천십팔 년도 시립대 일 번 문항이었습니다.